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제가 오월은 새로운 구독자 이벤트를 마련해 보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주연 트레이더님이 알려주시는 해외 밈코인, 뭐 페페나 베이비도지, 오기이누 관련해서 한번 거래해보고 싶은데 추가적으로 핑크세일, 덱스, 메타마스크 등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사용법을 모르고 알려줄 사람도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이 해외 거래소 사용 관련해서 무엇이든 주연하세요 이벤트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특히나 뭐 이벤트 시작하자마자 벌써 많은 분들이 저에게 연락 주시고 이 특히나 이 페페코인으로 수익 많이 보셨다고 고맙다고 감사 표시해주고 계신데요. 이벤트 신청 방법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사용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말 딸처럼 친구처럼 친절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배워서 어떻게 써먹냐, 제가 특정 거래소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일전에 이 아비트럼 거래소별 각기 상장일, 상장 가격 각기 다른 점 이용해서 빗썸 상장일 딱 삼 일 전에 미리 이 해외 거래소에서 매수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천 퍼센트대 넘는 수익 저희 정보방 분들께 이렇게 안겨드렸었는데요. 이렇게 거래소별 상장일 다른 점 이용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직 이 메이저 해외 거래소의 상장 전인 코인들 뭐 핑크세일이라던가 이 덱스 통해서 거래 후 천 퍼센트대 가까운 수익 남기는 거, 지금 바이낸스조차 밀어주고 있는 이 페페코인, 이 밈코인 붐 시장에서는 이 메타를 따르셔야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계시는 거 이 소액으로 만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 scam이나 rug pull 안 당하실 수 있게 제가 선별한 상장수에 대기 중인 코인들이 제 리스트만 해도 현재 다섯 종목은 되는데요. 이거 다 영상에서 차근차근 하나 다 풀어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도 궁금하다고 하시면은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몸이 하나밖에 없는지라 순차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인데 많은 분들이 몰리게 되면 이 체력과 시간 조기 소진으로 인하여 이벤트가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이참에 한번 제가 이 백 퍼센트 무료 재능 기부 해드리니 배우셔서 국내 거래소와 어느 정도 비중 조정하시면서 현명한 투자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 주차 실전 매매 내역 짧게 브리핑 해드리고 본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같은 장에서도 분명 살 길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요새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 보면은 저점인 줄 알고 계속해서 추매하고 또 저점인 줄 알고 추매해서 더 이상 시드가 거의 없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일단 이번 장의 포인트를 어떻게 잡았냐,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이 십만 원 돈으로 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시드를 만들어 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이런 카바 같은 급등주 소액으로 진입하시라고 이렇게 공유해드렸습니다.
당연히 급등에 대한 정보는 이 세력들이 쓰는 이 해외 정보통 통해 입수되는 업계 루트 통해서 입수되는 이런 정보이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당연히 이 정보 바탕으로 이 기술적 분석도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이 정보는 항상 오차범위 십 퍼센트 안에 있습니다. 카바코인 여러분들이 관심 없으셔서 모르셨겠지만 mainnet 런칭 예고도 있었고요. 특히나 시장이 조정이 들어올 때는 이 카바나 이 웨이브 같은 유의 종목 같은 건 무조건 슈팅이 한 번씩 나옵니다. 근데 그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기만 해도 하루에 최소 삼십 퍼센트, 많으면 칠에서 팔십 퍼센트 수익 여러분들도 이 하락장에서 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아직도 제 유튜브 이렇게 시청만 하시고 제가 이렇게 한 발 빠르게 드리는 정보 놓치고만 계신가요? 여러분들 이 모든 수익이 단순히 운일까요? 아니요. 여러분들도 업계에서 먼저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정보만 저를 통해 먼저 선점하실 수 있어도 이분들이 가져가신 이 수익 모두 여러분들의 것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아시는 게 없다면은 제가 떠먹여 드릴 거예요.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자료 찾아보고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너무 재밌고 보람찹니다. 작년 이 에프티엑스 이후에 정말 인생의 위기 이겨내고 이제는 두 번째 목숨이라 생각하고 정말 사회에 환원할 마음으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같이 이런 어려운 장에서 무조건 이 업비트만 지우는 게 답은 아닙니다. 제가 이 에프티엑스 이겨냈던 업계에서 미리 도는 이 비공식 업계 루트 통해서 무조건 오를 코인 사는 제 치트키 같은 정보력 함께 해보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캡처해 놓은 중국계 코인들의 순환매는 일월에도 하락장 끝에 나왔습니다. 조정의 마무리 신호인 중국계 코인 순환매, 이 순환매가 시작되면 이천이십삼 년도 본격적인 alt 불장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중국계 코인들 중에서도 이번 불장 초입 순환매를 견인할 종목들은 이 중국 홍콩 시장 개방 이후 진출할 이 코인들, 이 수혜를 받을 종목들이 주를 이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또한 이 비트코인 캐시의 경우 현재 이 비트코인의 용량 문제로 이렇게 화두에 올라가고 있죠. 중국의 채굴자 집단이 장악하고 있는 이 서브 비트코인들, 뭐 예를 들면 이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중국 자금들이 투하될 확률이 이 높아지고 있는 와중에 오늘 이 중국의 에이아이 산업이 이 미국으로부터 자립을 했고 이 파키스탄 정부의 위안화 사용, 러시아 석유 결제 등 중국 관련 호재 이슈들 정말 연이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의 이러한 급등은 아는 사람이 봤을 때는 충분히 이 예측 가능한 결과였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같은 하락장에 수익을 못 내시는 건 당연한 겁니다. 손실을 보는 것도 사실 당연하죠. 전에 내가 산 가격보다 떨어졌으니까요. 하지만 그거를 내가 멘탈 흔들리지 않고 지킬 수 있다면 그게 버는 거고, 지키는 걸 넘어서 벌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이 장을 이겨내신 여러분들은 다음 불장이 찾아왔을 때 실질적으로 이 장을 겪지 않았던 사람들보다는 세 배에서 다섯 배 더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바닥 지점에서 투입되는 이 시드, 이 매수 단가가 다르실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시고 있는 이 종목들 제 이 정보력 바탕으로 최대한 빠르게 이 손실복구 시켜서 탈출시켜드릴 예정이니까요. 본격적인 알트 불장 초입에서 수익의 문을 열어줄 비트코인 에스브이 후속 중국 수혜주, 이 중에서 오월에 비트코인 에스브이 후속주로 급등 나와줄 종목 이 두 가지 먼저 종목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